와, 저걸 넣었네. 프로모를 넣었네. 카트 품어. 아니, 좋은 건 아는데, 아씨, 이게 왜 나오냐? 어? 모르겠다. 참마 또 통장에 돈이 없다고요? 버세요. 아, 예. 아, 적표원 살아나는 게 제일 짜증나는데. 정답. 지금 카페 올린 거 거의 다 알아서. 그 썸네는 지금 얼추 9박스를 깠으면은 얼추 일단 썸네는 다 지금 맞춰졌고, 이게 나오네. 세 통. 나도 안 넘겨야지. <laughs> 아, 그게 나와버렸네, 제기랄. 근데 뭐지? 아니, 일단 여기서만 뺀 거고. 뭐지 이건? 썸네 한 개? 아, 웨이.
그 여자. 그 여자. 아, 이씨 깜짝아.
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이거는 기분 탓이에요.
기분 탓이 아닌 것 같은데 앞만 봐도.
그러게요. 문 좀 닫고 와야겠다. 이상한 소리 들리.
아, 이게 나오냐 씨.
뭐 튀는 소리가 무슨 소리야? 아, 그런가? 미안.
하나, 둘, 셋, 넷. 두 개 남았나? 한 개 남았나? 기억이 안 나네.
아니,
야!
설마 페콜라 뽑았을 때처럼 또 뽑는 거 아니에요? 이번에 카토 체크로. 두렵다. 저 사람 너무 운이 좋아.
아니 막 운이 좋았으면은요, 그렇게 9박스 까면서 뭐라도 나왔겠지. 안 나왔잖아요.
아, 안 나왔어요?
안 나왔으면 카페 올린 게 다라니까.
아니, 스피도 안 나왔구나.
<laughs> SP, 아니 SP는 나왔음. 비치로.
힘내세요.
아, 진짜 힘 안 된다. <laughs> 자, 야탈이라도 나와라 씨. 선우 미친?
손오공 카드 나왔어요?
미친?
왜요? 아, 프로모랑 손오공이 같이 나왔다고요?
원래 같이 나오는데요?
아, 그래요?
참고. 이미 있음.
그래요? 그럼 저 손오공 카드 하나만 주세요. 돈 드릴게요. 아, 살까? 손오공 카드. 꼴리긴 하는데.
어이씨 깜짝아.
깜짝아. 일단 덤네 나중에 정리해야 되겠네. 아이씨, 깜짝아. 이게 설렜네.
다시 아나타니 키미노 코노미
두 개째라고?
에리리 같은 년한테 선택받지 마세요. 오, SR 괜찮은 거 나왔네.
두 개째인 것 같은데. 아이씨. 아이, 틈낸 줄 알고 설렜네, 씨.
근데 이번 사에카노 봉입률 빡세던데 보니까 자체가 SR이 한 통에 한 장 나올 때도 있고 그러니까.
지난? 애써 원래 한 통에 한 장이지 않았음?
근데 요즘 팩들 보면 SR 두 장 막 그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무조건 반짝이가 두 장 나오는 팩이잖아 요즘 팩들.
전 기억이 없는데. 아니 뭐 밀리 정도면은
아씨, 화나겠다.
또 나왔다 제기라. 아씨. 아, 저거 두 개째인데 씨. 아, 화가 난다.
빨리 녹색 덤네를 많이 뽑아서 조금이라도 회수하세요. 녹색 덤네 제일 비싸.
안 좋은데?
아, 미치로.
아하이.
매구 SP라도 나오면 좋은데.
응?
매구미.
선생님, 매구는 다른 동네 아닙니까?
매구미.
아, 진짜 운빨 씨.
와, 저건 좋은 거 아니에요? 그래서?
아니 두 장째임.
저한테 넘기면 되겠네요.
<laughs> 그러니까 딱 지금 맞춰져가지고 그래서 운빨. 그냥 두 장 구한다고 했잖음.
저요?
아니?
아니, 저 4장 구하는데요.
아, 그랬나?
아,
지성? 아씨, 이거 어차피 다 없구나.
아니, 뭐 두 장만 구해도 3, 3 쓰면 되긴 해.
오이씨. 아타리라도. 아타리만 좀 보게 해주세요, 씨발. 어?
어? 뭐야? 왜 선공이 두 개나,
미친?
뭐야?
뭐지? 습관데 이거? 이러면?
이거 섞어놨다.
와.
아, 어이가 없는데?
아니 뭐지, 미친 시츄에이션은? 와, 나 어이가 없네.
어디서 샀어요?
앙미.
앙미면 어디?
아미아미.
아, 아미아미. 그러니까.
와. <laughs> 돌았네. 와, 어이가 없네.
아, 멘탈 나가겠다. <laughs> 저런 사이즈 안 나오잖아, 생각해보면.
와.
아미아미 진짜 불법 봐라, 애들. 하는 짓.
어차피 이거 유튜브 올라갈 거임.
아, 그래요?
Yes.
저랑 얘기하는 것까지는 안 올라가죠?
아니, 다 올라감.
아, 다 올라가요?
다 올라감.
아, 아, 녹화 중이었어요?
녹화 중이면서 그냥 뭐 켤까 했는데 갑자기 누가 들어오네.
그게 저예요.
어씨, 깜짝이야. 뭐지?
괜찮아.
5팩을 깠는데 노 떴네? 이제 슬슬 나오겠지? 안 나온다고?
한쪽에 쏠렸네.
아, 이제 하나 정도 나오겠지. 그래도 8팩 중에서.
나왔나요?
도르셨는데 뭐지? 안 나오지?
서클막은 뭐, 아, 그냥.
CR.
어, 저 팩도 사실 스카팩?
씨발.
아씨. 제 항상 보는 것 같은데.
와.
너무 남는데 쟤는.
얘는 구하는 사람도 딱히 없을 것 같은데.
없을 것 같은 데가 아니고 없음.
쟤도 항상 나오네. <laughs>
아, 그래. 뭐 얘는 나와도 된다. 너는 나와도 된다 그래.
쟤 정도면 뭐.
응?
어? 왜요?
아씨 깜짝아. 깜짝아 깜짝아.
아,
낚였다. 킹진 호.
어, 어.
뭐 괜찮아 괜찮아. 이건 괜찮아. 일단 이거 습은 여기 없다.
판매 카드. 네. 반짝이 더 나왔어요? 안 나오지 않았어요?
스알 하나. 그 다음에 지금 또 추가 덤네 4개.
왜 이렇게 슬퍼요?
아니 뭐 원래 그런 거 아니?
그런 거죠. 아미아미 스카픽 준다. 와,
판타스틱하네 판타스틱해.
마지막 떡네. 아니구나. 마지막이 아니구나.
마지막
아직 한 장 더 남지 않았나?
덤네 5개 SR 하나.
아, 끝났네.
볼 필요도 없음 나머지.